사무엘상 7장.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주의 궤를 들어올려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으로 가져온 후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성결케 하여 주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라. 그 궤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지 오래되었으니 그것이 20년이 되었더라. 이스라엘의 온 집이 주를 구하며 애곡하더라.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온 집에 일러 말하기를 만일 너희가 너희 마음을 다하여 주께 돌아오는 것이라면 너희 가운데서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치우고 너희 마음을 주께로 세우며 그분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그분이 필리스타인들의 손에서 너희를 구해 주시리라 하니라. 그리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치우고 주만을 섬기더라. 사무엘이 말하기를 모든 이스라엘은 미스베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리라 하니 그들이 미스베에 모여 물을 길어 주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며 거기서 말하기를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자손을 미스베에서 재판하더라. 그때 필리스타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베에 모였음을 듣고 필리스티아인들의 군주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 말을 듣고 필리스티아인들을 두려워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으소서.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필리스티아인들의 손에서 구원하시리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을 취하여 온전한 번제를 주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그를 들으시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필리스티아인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왔으나 주께서 그날에 필리스티아인들에게 큰 천둥을 일으키시어 그들을 패주시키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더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베에서 나가 필리스티아인들을 추격하였으며 그들이 벳칼 아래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쳤더라. 사무엘이 돌 하나를 가져다가 미스베와 센 사이에 세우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며 말하길 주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더라. 그리하여 필리스타인들이 항복하고 다시는 이스라엘의 지경에 오지 아니하였으니 주의 손이 사무엘의 평생 동안 필리스타인들을 막으셨더라. 필리스타인들이 이스라엘로부터 빼앗은 성읍들이 이스라엘에게 회복되었으니 에크론으로부터 가드까지며 그 지경도 필리스타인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에게로 넘어갔더라. 이스라엘과 아모리인 사이에는 화평이 있더라. 사무엘이 평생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였으니 그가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베를 순회하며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재판하다가 라마로 돌아왔으니 거기에 그의 집이 있음이라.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을 재판하며 거기에 주께 제단을 세웠더라. 아멘.